아, <clears throat> 아, 아, 잘 자고 일어났거든요. 아, 조금이라도 잤으니까 그래도 몸이 좀 개운하긴 하다. 룰라님 재미없죠? 그 뭐냐, 계승식 끝나고 나니까 뭐지 싶은 상황이긴 해요, 지금은. 약간 서부극을 보는 듯한 느낌을 살짝 들긴 하는데, 어? 서부극? 신선한데? 이거 말고 없어요, 지금. 파판에서 서부극? 그 감성이 지금 딱 그거밖에 없어가지고, 감상이. 살로니 황야는 진짜 이걸로 끝나는 것 같은데? 메인 퀘스트가 뭐 딱히 크게 뭐가 없어가지고.
일단 이제 근데 거기 가면 또 다를 수도 있어요. 그 황금양이라고 부르는 그 조라자가 열었던 거기 있잖아요. 거기 입장하고 나면 또 다른 느낌일 수도 있죠. 지금 사카투랄이 왜 있는지를 모르겠는 상황이긴 해요, 지금. 이럴 거면
정말 죄송합니다. 현재로서는 언제 복구될지 장담할 수 없습니다.
사카투랄을 <laughs> .1 패치, .2 패치 이때 열었어도 괜찮지 않나.
아니, 이게 무슨 일이야? 이런 데서 발이 묶이다니.
야카투랄은 괜찮았어요. 야카투랄 쪽에서는.
아, 설마 너희도 따지러 온 거야?
사카투랄이 조금 지금 맥 빠진다고 해야 되나?
아니, 지진 때문에 철도가 멈췄다고 들어서
우리도 난감해 죽겠어. 일손이 부족해도 너무 부족해서.
난 서부 황야가 좋은데, 초원이 좋은데, 어디가 좋은데. 맵은 여기 서부 황야 괜찮아요. 맵 자체는 괜찮은데
지진이 올 때마다 선로를 점검해야 하는 데다 계승식 직후에 엄청난 지진이 오는 바람에 침목 일부가 파손.
침목이 파손되었다.
계승식 직후? 마을이 요카투랄 쪽에 있기는 해도 샬로니 황야에서 그렇게 큰 지진이 있었.
몰랐을 수가 없다.
생각해보면 좀 이상하게 흔들리긴 했어. 지진 자체는
폭발 느낌? 근데 폭발이면 폭발음이 들려야 되잖아.
내가 할 수 있는 일이 있다면 도와줄 수도 있는데. 당신은 어떻게 할래? 시간
도와준다면
답정너잖아요. 도와달라는 거잖아. <laughs>
야하! 먼저 직원들한테 소개부터 해야겠네.
센다?
자, 사무실 안으로 들어와.
샌다구나.
빨리!
샌다. 샌다. 뭔가 중국인 이름 같다.
끌어들여서 미안.
바쿠르자자는 바쿠르자자? 바쿠르자자였나? 걔는 앞으로 어떤 역할을 수행할지 모르겠지만
왔구나.
그때 죽었어야 된다고 생각해요, 저는. 보냈어야 됐다고 생각해요. 그래야 조금 더 이야기의 흐름이 조금 더 뭐지? 긴장감이 있었을 것 같은데.
이 사람들이 도와주기로 한 사람들이야.
그러니까
여기 있는 슈발라족 아저씨는 왈리카 사장님, 안쪽에 있는 사람은 우리 회사 최고의 기관사 니토이케 부인.
왈리카? 왈리카면은 그거 아닌가? 나 청마도사 스토리 할 때 왈리카란 이름 지나간 것 같은데?
그쵸. 약간 그런 느낌 날 수도 있죠. 그 애초에 그 뭐냐 선로를 고치겠다는 뉘앙스도 그렇고 거기 뭐 탈로스가 밀었다지만.
그리고 여기 험상궂게 생긴 녀석이 나랑 동기인 철도기사 다피아야.
다피아? 셴다 다피아?
도와주겠다니 정말 고맙네.
철도를 운영하는데 직원이 4명밖에 없어요?
어, 왜 그래?
딱 저기가 얘기 나오네. 1세계랑 느낌이 비슷하다고 딱 나오네. 광차도 좋아해? 1세계가 그냥 겹쳐 보이네요.
뭐? 광차? 우리가 쓰는 건 최신식 청린 기관차라고.
최신식 정민기관차라고.
역 옆에 있는 차고까지 가면 밖에서도 열차가 보일 거야.
<laughs> 스킵해서 몰랐음. <laughs>
자, 그럼 너희는 나와 함께 목재를 조달하러 가줬으면 하네.
그 탈로스 마을 애들이 어쨌든 저기 뭐냐 원초 세계에서 분리된 세계인 건 맞잖아요. 그러니까 얘네들의 도플갱어인 거네 그냥.
파손된 침목을 교환하려면 강도의 기준을 충족시키는 이 근처라면 파리오난 옥야에서 나는 게 제일 적합하지.
헤이자로족이 살고 있으니
거기에는 헤이자 알로족이 살고 있으니.
먼저 허가를 받는 것부터 시작하지.
좋아, 그럼 가보자고.
헤이자로족이 휴런 아니었나? 이 파판 너무 저거 한 게 1세계는 또 종족명 다르게 부르잖아요. 근데 투랄 대륙이다 보니까 또 종족명 다르게 부르니까 너무 헷갈려요. 그러니까 네, 헷갈려요 그냥. 샬로니 황야에는 많은 해잘족이 살고 있지만 그중에서 특히 정통을 중시하는 사람들이 두렵어. 그들이 철도를 어떻게 생각할지 좀 걱정은 해. 이거 진짜 미국 개척시대 그 내용인데? 전통을 중시하는 민족들, 아, 뭐냐, 인디언들을 내쫓은 미국인들에 대한 이야기가 조금 흐름은 다르더라도 그런 느낌이 아닌가, 지금? 인디언들하고 마찰이 있는 미국 사람들에 대한 그 미국 개척 시대를 그거를 좀 오마주한 스토리가 아닐까. 가는 길에 여기 있으니까 꼭 가보자고. 아까 그리고 로스갈 걔 이름이 왈리카라고 했잖아요.
제가 이게 있거든요? 왈라키구나, 이거는. 왈리카가 아니라 왈라키군요. 다르긴 하네. <laughs> 깍두기 하나 차이 나는데. 에시케야니 황해야. 남동쪽 477m 정도면 한 여기쯤 되겠는데. 야, 규모가 작지는 않은데요? 철로가? 그치, 현실적으로 사람이 탑승한다고 치면 양쪽에 한 명씩 탈 수 있는 사이즈 되겠다. 이런 열차를 쓰면 황야한 수송도 편해지긴 하겠지만 샨다와의 약속 지켰으니 됐겠지. 매화헤이조는 여기서 더 북동쪽으로 가면 있어. 안타깝지만 풍맥을 조금 열고, 아니다. 저기까지 가서 에테라이트 교감하고 난 다음에 그리고 풍맥을 열로 가야 되겠다. 풍맥을 지나칠 순 없으니. 첫절 두들겨 맞고. 그쵸. 처음 가면 두들겨 맞는 게 정상이지. 와, 이거 진짜 미국 개척시대인데? 아니, 미국 개척시대의 그 상황을 정말 잘 묘사한 게임이 레드데드 리뎀션이라고 있거든요? 아마 아시는 분들도 아시겠지만 진짜 레데리 배경하고 비슷하다. 그냥 쳐다보면 아예 다른 문화권의 형태도 있긴 한데, 다른 문화권의 형태도 있긴 하지만 비슷하긴 하다 진짜로. 개노잼이라 스킵했음. 근데 서부극을 저는 싫어하는 편은 아니거든요. 서부극을 싫어하는 편 아니기 때문에 그냥 저냥 보기는 해요. 근데 여기 메인 스토리 자체가 조금 맥 빠지는 스토리긴 해서. 여기 근처거든요? 75m?
또 바위에 놔뒀네? 여기 아래쪽으로는 없나? 여기 아래쪽에도 뭔가 하나쯤 있을 것 같긴 한데. 맞긴 해요. 진짜 이야기의 흐름상 전혀 의미 없는 이야기긴 해서. 맞나. 마을이 자연을 잘 사랑하고 전통문화를 중시하는 민족, 헤이자울로족 마을이다. 실은 나도 이 사람들과 거래하는 건 처음이야. 평소에는 계약을 맺은 요카투랄 상인한테 복제를 사거든. 이번에도 그러면은 상인하고 거래하면 되는 거 아닌가? 아, 계승식 때 이런 복장 입은 애들이 보였었는데 걔네들이 여기서 온 그거구나. 옥야라 불리는 만큼 수산도 아주 풍부해 보이고 동물한테도 인간한테도 나음 같은 곳이고. 잠시만요. 저 마실 것 좀 들고 올게요. 잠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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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시.